안녕하세요, 마이린입니다. 여러분, 시험이 이제 이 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시험이 진짜 임박을 한 상태고요. 그래서 학교를 가면은 진짜 친구들 모두 정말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저도 이제 열심히 하려고 하고, 그래서 요즘에 좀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엄마 보기에도?
응, 그 주말엔 좀 하더라.
네, 스터디 with me도 열심히 하고 공부 열심히 하고 있는 중이고요. 네, 그래서 오늘은 시험 이 주 남은 저희 학교 풍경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학교가 최근에 또 책걸상도 바뀌고 뭐 바뀐 게 여러 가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 좀 이제 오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책걸상이 바뀌었어?
응, 우리 학교가 책걸상을 완전 새 걸로 다 바꿨어.
응. 어, 진짜 총회 갔을 때만 해도 새거 아니었는데.
응, 어, 그젠가? 바뀌었어.
아, 그렇구나.
얼마 안 됐어. 저는 항상 아침으로 사과를 먹거든요. 거의 매일매일 먹는 아침 루틴인데.
사과 아침에 먹으면 금사과래니나.
그래?
어, 건강에 엄청 좋아.
아침에 사과 먹으니까 되게 상큼하기도 하고 시원하기도 하고 해서 뭔가 잠 깨는데 좋더라고요. 아침에 차 타고 이렇게 학교 갈 때 자냐 안 자냐에 따라서 컨디션 가늠할 수 있는데 오늘은 좀 기분이 상쾌한 편이네요. 네, 저희 반끼리 찍은 사진 포토카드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와, 대박이다. 이거 약간 투명한 게 이쁘죠?
좋아요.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맞아요.
체육 끝나고 매점 가는 중입니다. 오늘 체육 때 배드민턴 해가지고. 네.
네, 최린 씨 아주 고등학생한테 농락을 당하셨죠.
네, 배드민턴 했는데 쌤이랑 해서 너무 힘들었어요, 진짜.
정총무가 쏜다.
정총무가 해야죠. 정총무가 쏜다.
아, 리니가 다 사는 거야?
오늘은 아니 정서연이 쏜대.
아, 진짜?
아, 너, 어. 저 이거 다 같이 해주세요.
와, 아, 정총무가 쏜다 뭐야.
네.
감사합니다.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어쨌든 지금 시험이 한 이 주 정도 남았는데 뭐 잘 되고 계신가요?
네. 아니, 걱정이 너무 많이 돼요.
맞죠. 이 학년.
왜냐면 일 학년 때와 진짜 다른 게 애들이 다 열심히 해요.
네. 진짜. 이거 진짜로.
그래서 좀 큰일 난 것 같아요. 왜냐면 다 같이 열심히 하면 이제 나도 열심히 하지만 다른 친구들도 열심히 하니까 이게 성적이 오르기가 쉽지가 않.
어쩔 수 없지. 경, 어, 그쵸. 네. 저희가 시험 이 주 남았는데 뭐 공부 잘하고 계세요?
맞아요. 공부 항상 안 하죠.
네. 제 옆자리인데 너무 열심히 하더라고요, 진짜.
개뻥치지 마세요.
아, 진짜야, 진짜. 와, 살벌하게 해요, 공부를 굉장히.
맞죠?
네.
살벌하게.
애들 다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아, 애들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너무 대단해요.
네. 시험 임하는 각오 같은 거 있어요?
가고요.
네.
지붕을 뚫고
아, 지붕을 뚫겠다.
네, 성적의 지붕을 뚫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전 막 시험에 막 그렇게 긴장하는 스타일은 아니어가지고. 근데 약간 그거예요.
아,
막 시험이라고 굳이 긴장을 할 필요는 없지만, 근데 매일매일이 약간 그 시험 전날인 것처럼 살면은 그러면 그냥 그냥 매일매일 최선을 다하는.
오, 오, 아. 확실히, 아, 마인드가 달라, 마인드가.
네. 보통 야자 열심히 하고 그리고 저 집 가서 보통 바로 자요.
아, 그래요? 근데 이 친구가 그 학교 쉬는 시간이랑 점심시간, 뭐 야자 시간 이런 거 활용을 진짜 잘해요.
아니, 아, 아.
시험 이 주 남았는데 어때요?
아, 저 지금 조울증 왔잖아요. 어제 막 <laughs>
맞아요. 막 어제 얘가 시험 스트레스로 인해서 막 오락가락 하더라고요, 얘가. 막 저한테 막, 막, 막 화내고 막 저한테.
지금 아니, 어, 아니 화낸 적은 없고요.
네.
어제는 한 울었고 이제 오늘은 조증이라서 너무 행복합니다.
오, 알고 있어. 알고 있어.
아, 로그 삼의 알파 곱하기 로그 삼의 베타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알고 있지. 알려주면서 실력이 많이 늘어서 약간 귀찮게 생각하지 말고 알려주는, 아니 진짜 좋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네. 아, 네네.
<laughs> 아니.
가르침, 가르침 받으니까 어때요?
좋아요. 태연이 최고의 선생.
와. 오늘 메뉴, 오늘 메뉴 어떠세요? 마음에 드세요?
맛있네요.
맛있어요? 어? 설렁탕 어때요?
아니, 간이 잘 돼 있네.
아, 잘 돼 있어요? 아, 좋네. 네, 태연님.
밥 먹을 때 찍지 마세요.
아, 방을 찍지 마세요?
네, 닭볶음탕에 간이 잘 뱄어.
알겠습니다. 아, 저희 학교는 운동장에 한영, 중고, 외고가 다 쓰기 때문에 사람이 진짜 많아요.
맛있네요.
한국인이 삼백사 명 있으면 뭔지 알아?
한국인 삼공사.
어, 어떻게 알아? 너 어떻게 알아? 한국 인삼공사. 야자하러 가는 길입니다. 여기가 매점인데 매점에 지나면은 서관. 하루에 매점 두 번. 와우. 난 너 뭐 먹을 거야?
나 이제 약과 먹으려고.
약과? 여기 약과도 유명하죠.
석식 시간입니다. 삼 학년은 지금, 이 학년은 사십오 분에, 일 학년은 오십 분에 지하식당으로 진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석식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 석식 스티커가 있기 때문에 밥을 먹을 수가 있죠. 와, 한영 급식품 미쳤다.
아니, 아니, 오늘 진짜 장난 아닌데요.
그러니까요, 오늘 급식이 와, 로제 떡볶이가 나와버려가지고. 네? 네. 이번에 또 머리 새로 하셨는데 아, 멋있어요.
끝났다.
아, 진짜 아무것도 안 해.
뭘 아무것도 안 해. 완전 열심히 했으면서.
어?
완전 열심히 했으면서 기만하지 마.
개소리야.
야자 끝나고 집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시험이 딱 이 주 정도 남았는데요. 진짜 친구들이 진짜 미친듯이 너무 열심히 해요. 일 학년 때는 그래도 막 와, 애들 진짜 이번에 목숨을 걸었구나, 각오했구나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없었는데 이 학년 되고 나서부터 친구들이 진짜 열심히 하는 걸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요즘에 이제 시험이 가까워지니까 자습을 주시는 선생님들도 계신데 자습 시간 때 진짜 뭔가 딴짓하거나 하는 애들이 진짜 한 명도 없어요. 다들 진짜 너무 열심히 공부하고 너무 열심히 꼼꼼하게 시험 준비하는 것 같아서 진짜 걱정입니다. 아무래도 고등학교는 상대평가다 보니까 친구들보다 잘해야 되는 거잖아요, 공부를. 그래서 좀 더 막 그런 막 불안감이 드는 것 같아요, 전보다. 그래서 하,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저도 더 열심히 하도록 이렇게 뭔가 동기부여를 받는 것 같고요. 이게 저희 반뿐만 아니라 뭔가 이 학년 되고 나서 학교 전체적으로 그런 공부하는 분위기가 일 학년 때도 좋았지만 더 끌어올려진 느낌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 시험 이 주 남았는데 뭐 그동안도 열심히 해왔지만 지금부터는 진짜 더욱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 느끼는 건데 시간이 정말 효율적으로 쓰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친구들도 진짜 뭐 밥 먹고 뭐 이렇게 쉬는 시간에 잠깐 쉬고 이런 시간들 빼고는 다 공부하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도 이렇게 막 자거나 어영부영하는 시간 줄이고 진짜 시간을 효율적으로 쓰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 느끼는 건데 영양제를 먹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영양제를 한동안 꾸준히 먹다가 요즘에 좀 안 먹었거든요. 그랬더니 아침에 일어나는 게 확실히 달라요. 물론 이렇게 일어나는 건 항상 힘들지만 일어나고 나서 직후의 컨디션이 달라요, 진짜. 영양제를 먹을 때는 일어나서 잠 좀 깨면은 확 이렇게 깨는 느낌이 드는데 안 먹으니까 이게 좀 잠이 덜 깨더라고요. 그래서 영양제 잘 먹으면서 고등학교 생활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마 한국에 있는 고등학생분들은 거의 다 중간고사 시험 기간일 거예요. 그래서 모두 화이팅 하시고 좋은 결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